낚시의 혁신 세 가지. 다양한 스펙과 후기로 비교해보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SEASIR에서 캐스트 X2 베이트 캐스팅 릴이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 녀석, 하이브리드 세라믹 베어링과 듀얼 베어링 시스템 덕분에 부드럽게 돌아가고 7.3대 1의 기어비로 빠른 리트리브가 가능해. 무게도 189g으로 가벼워서 손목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지. 처음 사용하는 베이트 릴이라 조금 어색한 부분도 있지만 가성비로는 정말 만족스러워. 라인이 스풀 사이에 갇히는 경우가 가끔 있지만 그거 빼면 완벽해. 디자인도 깔끔하고 성능도 뛰어나니 낚시 입문자에게 강력 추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KastKing Sharky 3 낚시 릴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진짜 혁신적이다. 18kg의 드래그 파워로 어떤 큰 물고기도 거뜬히 잡을 수 있어. 더군다나 금속 소재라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 기어비도 5.2대 1이라 물고기와의 싸움에서 절대 뒤처지지 않아. 할인코드를 네이버 랑스알리 카페 통해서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가짜 미끼와 함께 사용하면 완전 대박. 낚시를 좋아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려요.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낚시용품 쇼핑몰에서 최대 드래그 30kg의 핸들 스풀 낚시 릴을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Ambidextrous 손방향으로 오른쪽과 왼쪽 교환이 가능하니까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기어비도 5.2대 1로 고속 스피닝 릴이라 낚시할 때 완전 짱임. 무게도 가벼운 420g이라 손목에 부담 없고 금속 재질로 튼튼해 보여서 믿음직스럽더라고. 실제로 낚시를 해봐야 진가를 알겠지만 벌써 마음에 드니깐 별 5개.